자, 이거는 내가 우리 아기한테 입히고 싶은 옷을 샀어.
응.
우리 아기한테 사주는 첫 옷이야.
응. 응.
아, 첫 옷은 아니지.
이거를 보면은 성별 알 수 있어?
어, 백화점, 내가 옷으로 성별 알려주기로 했잖아.
응. 근데 막 노란색일 수도 있잖아.
아, 백화점 옷을 내가 사주고 싶었어. 자, 열어봐.
이거 바로 뜯어?
아니, 오빠 하고 싶은 대로 해봐.
그래. 바로 나와?
어, 마음에 준비했어?
왜? 쌓여져 있는데?
아니, 그걸 열어서 까봐야지.
좋았어! 어, 핑크다, 핑크.
오,
어? 뭐야? 뭐야, 이거 애매하네? <laughs> 딸이야, 딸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들인가?
뭐야, 딸인 것 같아, 아들인 것 같아?
아들인 것 같아. 딸인가?
진짜 성별은 여기에 있다.
아, 뭐야? <laughs> 이거 페이크였어?
어.
그래?
아, 이거 아들일까, 딸인가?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그냥 뜯어?
아니, 여기 앞에 입구에 이거 붙어 있잖아. 이걸 떼야지.
어.
에이, 그것도 모른대요. 어때? 딸인 것 같아, 아들인 것 같아?
아들인 것 같아.
저거 페이크였어. 너무 귀여워서 그냥 산 거야.
그래?
어,
이것도 열면 바로 나와?
어. 하나, 둘, 셋.
좋았어! 아들이다, 아들!
<laughs> 옷을 보여주셔야죠.
좋았어! 아들이다, 아들! 아들이다, 아들! 어?
옷을 <laughs> 보여주셔야죠.
좋았어!
보마리는 아들이었습니다.
역시.
<laughs> 진짜, 진짜 좋아하네. 아니, 그래서 그 선생님이 오빠가 한턱 쏴야 된대.
어. 어. 아, 그래, 그래. 너 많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다 시켜, 다 시켜.
좋았어. 갈비찜 3인분. 좋았어.
좋았어. 옷 예쁘게 잘 샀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약간 몸빼 바지 같은 그거네, 멜빵 바지.
어, 축하드려요. 아들, 아들, 아빠.
좋았어.
이제부터 야채 반찬만 먹는다. 이제 고기 반찬 없다. 이 마지막 고기 반찬이야.
왜?
아니, 둘째 딸 가지려면 <laughs> 채식해야 돼.
아니, 근데 입맛은 아까 신거 이런 거 입맛만 보면은 약간 딸이었잖아.
아, 근데 배 모양도 아들이고.
뭐, 근데, 그치?
축하드려요.
음. 아주 좋아요?
기쁨의 댄스.
건강히 잘 크고 있죠.
우선 150회 정상이고. 성별은
아, 제발.
있는데, 있는데, 있는데. 엄마 딸? 그러니까 엄마 딸이에요?
네.
아들인데. <laughs>
아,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왜요? 왜?
힘들 줄 알았는데.
알아보기 힘드시겠지만 왕자님이에요.
그렇긴, 아, 아프는구나.
고왕고추.
네.
여기 엉덩이 사이에. 뭐 아시겠죠? <laughs>
어, 정말.
정말 아빠가 한턱 쏘아야 되겠다. 또 어깨, 팔꿈치, 손, 보마리 손 보이세요? 아, 다른 병원에서 성별 보셨어요?
아니, 그 12주여가지고 아닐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아들 같다고 하셔가지고.
그때는 아니지. 근데 지금은 확실하죠. 여기 100%.
반찬주였죠?
100%.
네.
죄송하지만 뻥치면 안 되잖아. 100%. <laughs>
아니, 다들 아들인 것 같다고 했어요.
왜요? 발. 얘는 발바닥이에요. 발이에요, 발. 발이다. 왜 다들 아들 같다 그래요?
아니, 그 상이 아들맘 상이라.
<laughs> 발 크기 2.1cm.
아, 이 자식.
이거를 뭐 공주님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네요.
이렇게나 잘 보이는데. <laughs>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키를 재면 보마리는
음.
9.53cm 15주 이틀 크기. 뭐 5일 작은 게 작은 건 아니다. 양수양 충분하시고, 자궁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배꼽보다 한 4cm 밑에까지. 그래요. 짜식이 맞습니다. 우리 보마리는 멋지게 잘.
아니, 그